부드럽고 달콤한 천상의 맛을 보여드립니다. 김영모의 빵과 케이크로 준비하는 성탄. 오늘은 사르르 눈이 감길 정도로 부드럽고 달콤한 슈크림을 만들어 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의 요리 비결 황현정입니다. 어릴 적에 형제 사이에 먹는 거 갖고 참 많이 다투잖아요. 어떤 거 갖고 다투셨어요? 혹시 슈크림 사이에 두고 다투지는 않으셨는지요? 정말 입안에서 달콤하게 살살 녹는 그 맛은 누구에게도 뺏기고 싶지 않은 맛인데요. 오늘은 김영모 선생님과 함께 슈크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제과점에서 파는 것 같은 슈크림을 직접 만들 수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야, 그거보다 더 고급스러운 슈크림이 오늘 기대가 되는데요.
예.
아주 맛있게 만들어서 슈크림 한번 원 없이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재료부터 보시죠. 네, 달콤한 슈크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슈크림은 그 안에 구멍이 뚫려서 거기 크림이 채워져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크림을 집어넣을 수 있었을까? 어릴 때부터 그게 참 궁금했었는데요.
그랬죠.
네.
이 슈크림의 유래라고 하면은 그, 이 유럽에서 옛날에 그 영토 전쟁 때문에 전쟁을 많이 하는 중에 이런 그 남는 재료, 식량이 없어서 남는 재료를 섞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생겼다는 그런 유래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이제 배추 모양이라 그래서 슈라고 그렇게 이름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아주 저희들이 보기에도 신기할 정도로 안에 구멍이 뻥 뚫린 그런 슈가 됩니다.
네, 아주 역사가 있는 것이 바로 슈크림이었는데요.
예, 예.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오븐, 오늘은 오븐을 사용하잖아요.
예, 오븐을 사용하죠.
예, 오븐 예열은 몇 도 정도로 하면 될까요?
예, 백팔십 도에서 백구십 도 정도로 예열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백팔십에서 백구십으로 저희가 예열을 해놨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반죽을 시작해야 될 텐데요.
예.
슈부터 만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이 슈는, 어, 그 모든 과자의 기본이 됩니다.
그렇군요.
예.
자, 먼저 우유를
예.
냄비에다 넣으셨는데요.
그 다음에 물을 넣고요. 물만 해도 되죠. 여기 슈크림은. 물과 우유만 가지고도 해도 됩니다.
지금 버터를 넣으셨는데 이 버터 같은 걸 안 넣으셔도 된다는 말씀인가요?
예, 버터를 넣고요. 아, 버터는 안 됩니다. 버터는 꼭 들어가야 되죠.
어, 네. 아, 그러니까 재료가 단촐하다는 말씀이군요.
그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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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량의 예, 설탕을 넣어줍니다.
네. 방금 넣으신 버터는 제가 아까 살짝 맛을 보니까 일반적으로 먹던 버터하고 좀 달라요.
예. 예, 무염 버터죠.
네.
어, 그, 염분이 들어있지 않는 그런 버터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염분은 저희들이 필요 양에 따라서 이렇게 소금을 넣어줍니다.
네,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예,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네.
그래야 원하는 맛을 내기 때문에 무염 버터를 이렇게 쓰죠.
네.
예, 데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유와 물, 버터, 소금, 설탕을 넣고요.
예, 예, 팔팔 끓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뜨거운 불에. 네.
팔팔 끓은, 끓은 다음에 여기에다 밀가루를 넣어서 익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 밀가루를 넣어서, 어, 잘 익혀줘야 됩니다. 어, 잘 익혀줘야 약하게 중불로, 예, 예, 양이 적기 때문에 중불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불로, 중불로 할까요? 네. 이, 이만한 양으로 하면 몇 개 정도의 슈크림 나오는데요?
예, 그만한 양을 하면 한 열다섯 개에서 한 열여덟 개 정도, 열다섯 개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버터가 다 녹고 바로 끓어올라오면은 밀가루를 넣어서, 어, 이제 휘퍼로 저으면서 볶습니다.
밀가루를 볶아준다고요?
예, 예, 볶아주는 거죠. 저희들 전문용어로 하면은 전분을 호화시킨다 그런 거예요. 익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잘못 익혀주면은 안에 구멍이 이렇게 많이 생기지가 않고, 어, 덜 생기는 거죠.
밀가루를 익혀주면 안에 구멍이 생긴다는 것이 참 신기하네요.
예, 이제 계란을 넣고 여러 가지 그런 작용으로 인해서 그렇게 구멍이 생기는 거죠.
네. 선생님, 이걸 팔팔 끓일 정도로 끓여야 되나? 아니면 데울 정도로만?
예, 팔팔 끓인 게 아니고요.
네.
어, 어, 데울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끓도록 이렇게 끓어 올라오죠.
네. 아.
끓어 올라온 상태에서 밀가루를 넣고요. 그, 예, 밀가루를 넣고 이렇게 저어주죠.
끓어오를 때 밀가루를 넣어서 저어주면서.
휘퍼를 사용해서, 어, 저어주면서 계속, 어, 이렇게 밀가루를 익혀주는 거죠.
네. 이때 불은 강불에다 그냥 계속 둘까요?
어, 아니, 아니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익혀줘야 됩니다. 지금 이제 다 섞였는데도 드러내지 않고 더 저어주고 있죠. 확실하게 이렇게 익혀주기 위해서.
아, 이 과정을 잘못하면 구멍이 작게 생긴다는 말씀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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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너무 지금 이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계란을 넣으면은 계란이 바로 익어버리겠죠.
네.
또 계란이 바로 들어가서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익어버리면은 또 저기 그 안에 그 구-, 이 구멍이 적게 생기죠. 안에 비는 게 더 적게 생긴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걸 조금 이렇게 젖어서 좀 식혀준 다음에, 예, 계란을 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계란을 한 개를 우선 넣고요.
조금 식힌 다음에, 아, 이것도 한 개씩 한 개씩 넣으면서 저어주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은 잘 풀리지가 않죠.
약간씩 덩어리가 좀 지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덩어리 지면서 풀리죠. 이렇게 다 풀리고 나면은 또 하나 더 이어주고요.
하나 더 넣어주나요?
세 번에 나눠서 이렇게 엿을 거예요. 또 맞아요.
하나 더 넣을까요?
예, 다 이어주시겠어요? 이제 이게 농도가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 대도 안 되고요. 너무 질어도 안 됩니다.
참 그건 경험으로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면 그 농도가 적당한 건지 육안으로.
예. 대충 이제 보통 그 뭐 쉽게 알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슈크림에 슈부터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예.
이것만으로도 그 색깔이 그 슈크림에 그 슈에 아주 노릇노릇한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 나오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이 정도면은 반죽이 굉장히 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계란을 조금 더 엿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게 된 편인가요? 아.
예?
달걀 지금 하나 더 넣을까요?
예, 예. 지금 좀 너무 돼서 하나를 더 엿도록 그렇게 할게요. 예, 계란은 이 볶는 거에 따라서 조금 그 뭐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또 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농도 조정을 잘 하시는데 마지막에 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뭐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슈와 커스터드 크림은 이 제과에서는 아주 기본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만, 오늘 했던 것만 잘 익혀놓으면 웬만한 빵이나 케이크는 만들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예. 그렇죠. 예.
음.
이 농도가 이렇게 좀 떨어질 수 있, 있을 정도로, 예, 예, 이 정도.
네, 지금 육안으로 잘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흘, 저기, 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요.
네.
예, 다 됐습니다.
이쪽으로 옮길게요.
예. 예, 짤주머니, 예, 이럴 때 이래 만져보면은, 어, 크림이, 예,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뭐 만져보시겠어요?
네, 미지근한 느낌이 드는데요.
예, 이 정도. 예, 너무 저기 식어버려도, 어, 그 슈가 안에, 예, 이 저기 비는 게 덜합니다. 이 정도 크기로. 이게 이제 많이, 아니 뭐 특별한 요령은 없는데요.
짤 때도 뭐 요령이 필요한가요, 선생님?
이게 이제 그 간격, 간격을, 충분한 간격을 띄워줘야 되죠.
네, 역시 부풀어 오를 테니까요.
예, 이건 많이 부푸는 거기 때문에 간격을 충분하게 띄워줘야만이, 예, 크기가 들어붙기 때문에
네.
자, 이걸 이대로 오븐에 넣으면 되나요?
아닙니다. 예, 잠시 이제 좀 두었다가요.
네.
아, 저희들이 예, 그동안에 많이 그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가정용 오븐으로 어, 구웠을 때 이걸 그냥 구우면은 이 모양이 예쁘게 잡히지가 않아요.
그런가요?
예, 그래서 이 위에다가 아몬드 크림을 만들어서 조금 짜주면은 그 아몬드 크림의 그 설탕의 어떤 그런 그 이 농도로 인해서 모양을 제대로 잡아줘서 아주 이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네. 그럼 이 슈 위에 얹을 아몬드 크림을 만들어야겠네요?
그래서 가정, 예, 만들어 봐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아몬드 크림은 어, 버터를 넣고요.
네. 아까와 같은 무염 버터네요.
예, 예, 무염 버터죠. 버터를 넣고, 그 다음에 좀 풀어준 다음에,
아까는 녹였는데 지금은 녹이지를 않으시고 그냥 풀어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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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넣고요.
분설탕 넣으시고요.
예,
너무 적은 양으로 하면 또 오히려 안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넣고요. 여기에.
빵 만들 때 보면 이런 걸 언제 넣느냐도 참 중요한데 이것도 순서가 있나요?
그렇습니다. 순서가, 예, 순서를, 특히 케이크는요, 만들 때 순서를 잘 지켜서 첫 번째는 계량을 정확하게 하고요.
네.
두 번째는 순서에 의해서 만드시면은 큰 실수가 없습니다. 근데 계량을 잘못했다든지 그랬을 때 생기는 그 현상이 실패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아몬드 크림을 섞어요.
네, 마지막으로 아몬드 가루 넣으셨는데요.
예. 예.
순서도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예. 처음에 버터와, 버터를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넣고, 계란을 넣고, 아몬드 크림을, 아몬드 분말을 넣고, 이렇게 아몬드 크림을 만들었습니다.
네.
예, 아몬드 크림을 위에다가 아, 조금만 짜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짜, 짜도 안 되니까요.
역시 짤주머니를 이용해야겠네요.
예, 예, 짤주머니를 이용해서요. 좋은 모양을 원하시면은 이렇게 조금 복잡하시지만은 이 과정을 거치시는 게 좋겠고요. 그냥 뭐 모양 없이 드시고 싶으시면은 그냥 구우셔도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네, 옛말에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소량을 짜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짜면은 이게 전부 흘러내려서 바닥으로 흘러내려 버리죠.
네.
그래서 아주 소량만 이렇게 짜줘야 되죠. 이렇게 해서 예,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븐에 넣어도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아까 백팔십에서 백구십 도로 예열을 해놨는데요.
예, 이미 예.
아래 위로 한 장씩 엮도록 할게요. 근데 아래 위에 그 색깔이 조금 달라지, 어, 달라지기 때문에 그 저기 구우면서 어, 조금 그 관심 있게 보셨다가 아래 위로 바꿔주셔야 돼요.
네. 중간에 한번 오븐을 열어서 바꿔줘야 되나요?
예. 근데 너무 일찍 열면 안 되고요. 완전히 부풀어 올라왔다고 생각이 될 때, 그때 아래 위로 어, 바꿔줘야지, 안 그러면은 위에 거는 타고 밑에 거는 색이 덜 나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네. 그럼 전체적으로 오븐 속에 넣어둬야 되는 시간은 얼마인데요?
어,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구우면 된, 되는데요.
네.
오븐에 따라서 약 한 이십 분, 예, 이십 분 정도에 이렇게 그 아래 위로 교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 분이요? 네, 전체적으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입니다. 저희들은 슈가 구워질 동안 어, 안에 들어간 맛있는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크림을 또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슈크림은 안에 크림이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참 궁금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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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슈크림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 꼭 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우유를 넣고요.
우유를 데우실 건가 보죠?
예, 먼저 우유를 데울 겁니다. 우유를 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바닐라 빈이죠. 어, 여러분들 간혹 그 바닐라 케이크에 보면은 까뭇까뭇하게 씨가 있는데요.
네.
이 씨를 그 바닐라가 이렇게 까뭇까뭇한 게 들어 있어야만이 이게 바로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디 한번, 네.
이렇게 긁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씨가 이렇게 가라리 이렇게 묻습니다.
아, 네.
예, 한번 다시요.
네.
근데 이, 이 씨가 들어있으면은 그 아주 오리지널 바닐라를 사용을 한 겁니다.
네. 아, 고급이란 뜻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와, 이거 향기가 장난이 아닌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작은데도 향기가 아주 많이 나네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우니까 같이 이어서 끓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향을 더 내기 위해서죠. 여기 지금 보면은 까맣게들 지금 퍼지고 있죠.
네.
이게 그 바닐라 씨입니다. 그 다음에 버터, 아주 소량의 무염 버터를 또 넣고요.
무염 버터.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 바글바글 끓이는 게 아니고요. 약 한 팔십 도 정도로 데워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까 슈를 만들 때는 끓여줬었는데요.
약한 불에다가. 그렇죠. 예, 예. 음.
지금은 그냥 데우는 정도로만.
예, 예. 그 다음에 먼저 또 해야 될 작업은, 음, 설탕을 넣고요.
와, 설탕 많이 들어가네요.
예. 예, 설탕이 굉장히 많은 건 아닙니다.
<laughs>
그 다음에 가루가, 가루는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죠. 가루를 넣고요. 이미 채 쳐놓은 가루입니다. 그런데 조금 이따 다시 또 채 한번 칠 거거든요. 이렇게 분명히 섞어줘야 됩니다.
네, 역시 공,
섞어주지 않고 계란이 들어가면은 덩어리가 지죠.
네.
그 다음에 또 가정에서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은 이 계란 꼭 강조를 하는데요. 계란을 그냥 넣게 되면은 이 피막에, 계란 이 피막에 설탕이 묻-, 설탕이 묻는다든지 계란이 묻으면은 바로 덩어리가 져버립니다.
음.
아무리 풀어도 풀리지가 않죠. 그래서 꼭 이렇게 그 계란을 풀어서 이어주는 게 기본입니다.
그러면 먼저 계란을 여기다 퍽 넣으면 안 되겠네요.
그래야만이 그렇습니다. 보통 가정에서들은 그렇게 하죠. 이렇게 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끌고 이어주고요. 자, 이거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네.
이것도 섞어줄 때 그냥 섞이는 정도만 아니고요.
네.
하얗게 될 정도로는 섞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만이 계란과 설탕과 아, 밀가루, 박력분이죠. 박력분이 확실하게 섞여야 되겠죠. 이렇게.
색깔이 좀 연해질 정도로 섞어주라고요.
예, 조금, 그렇죠. 좀 그, 어, 하얀색이 나도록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요. 우유가 데워지고 나면은, 예, 예, 지금 다 데워졌거든요.
네. 네.
예. 바닐라 빈 그 껍질을 이 안에다 였었죠.
네.
그거를 건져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거는 들어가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건져낸 다음에 여기 이제 처음부터 뜨거운 거를 여기다 한목에 부으면 또 여기 계란이 있겠죠.
그렇죠.
소량을 먼저 붓고요.
섞어주고.
섞어준 다음에 부어주시겠어요? 이제 다 부어도 됩니다.
아, 이제는 다 부어도 되나요?
예, 예, 예.
한 두 번에 나눠서 부으면 되겠네요.
처음엔 소량을 넣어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완전히 다 섞이면요.
네.
다 섞이면은, 음, 다른 볼을 이용을 해서 이 체에 걸러줘야 되겠죠. 왜 체에다 걸러주느냐면요.
이걸 한번 또 체에 거르나요? 네.
계란을 아무리 잘 풀어도, 어, 속에 여러 가지 그런 그 찌꺼기가 있게 됩니다. 이 걸러주는 이유가 참 중요한 게, 이 걸러줌으로 인해서 그 크림을 아주 입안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크림이잖아요. 이 크림이 입안에서 이런 그 이 찌끄러기로 인해서 걸리면은 굉장히 먹는데 그 촉감이 좋아지지가 않죠.
네.
그래서 확실하게 이렇게 걸러준 다음에 밑에를 끌어주고요. 이제 끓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역시 중불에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 크림 끓이는 거는 확실하게 끓여줘야 됩니다. 처음에는, 처음에 잘 젓지 않으면은 밑에가 녹습니다. 타지요.
예, 그 끓고 나서는 잘 안, 저기, 그렇게 타지가 않는데요. 처음에는 잘 젓지 않으면은 타면 못 쓰게 됩니다.
그러면 잘 저어주면서 한 얼마 정도를 끓이나요?
예, 끓은 거는 바글바글 끓을, 끓을, 끓도록 끓여야 되겠습니다. 예.
음, 선생님, 그, 끓는 동안 제가 아까 궁금했던 것이요.
예,
그 바닐라 빈이라는 거 참 신기해요.
예, 예,
전 처음 봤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뭐 딴 걸 쓸 수도 있나요?
예, 있습니다. 바닐라 분말이라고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또 그 바닐라 에센스라 그래서 어, 그 액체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걸 사용을 해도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오리지널 향을 쓰는 이유는 어, 그 향 자체가 굉장히 좋죠. 일반 바닐라 분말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음,
그리고 또 뭐 그 에센스라든지 오일이 나오는데 바닐라 오일이라든지 다양하게 나옵니다. 나오는 대로 쓰는데 양을 조정을 잘해야 되겠죠. 분말은 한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이, 삼 그램 정도요. 그 다음에 바닐라 오일 정도는 한 두 방울 정도.
두 방울.
예, 그 정도만 넣어줘야 되겠죠.
네. 네. 그,
너무 많이 넣으면은 좀 역겹죠.
그거 외에는 만드는 방법은 다 똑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음, 다 됐거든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은 이렇게 크림이 되죠.
아, 이렇게 되면, 네.
그 다음에 어, 이 찬물에, 겨울에는 찬물에 아니면 얼음이 있어도 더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담궈서 바로 식혀야 됩니다.
어, 그냥 실온에서 식히는 것보다 찬물에 식혀야 돼요.
예, 아닙니다. 이거는 굉장히 계란양과 우유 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에, 식으면서 미생물이 에, 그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어, 차가운 물에 에, 이렇게 피워줘 가면서 식혀줘야 됩니다.
네. 가만히 놔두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크림을 잘 펴가면서, 네.
예, 예, 피워가면서요. 모아가면서. 그래서 얼음물에, 얼음물이 제일 좋죠. 얼음물에 식혀주는 게 좋겠습니다. 벌써 덩어리가 져가죠. 식으면서. 네. 이거 식는 동안 또, 어, 두고요.
그게 좋은 건가요? 네.
오 분에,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슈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예, 예.
자, 저희가 반죽을 해서 오븐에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예, 다 익었네요. 예, 꺼낼 때, 예, 조심하셔야 되겠죠.
오븐에서 구웠는데요.
예, 아주 이쁜 슈가 됐습니다. 그, 손.
선생님, 제가 슈를 구워보는 건 처음이라서 안에 구멍이 제대로 뚫렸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
그렇죠. 한번 볼까요?
네.
예, 예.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한 단면을 좀 잘라주시면.
예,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금방 나온 거라서 잘 썰어지지가 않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정말 속이 텅 비었네요.
구멍이 이렇게 다 텅 비어 있죠? 예, 예.
네.
이것도 뭐 그냥 이 속에 텅 비어 있는 거죠.
신기하네요.
예.
네.
이렇게 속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laughs> 이 안에 크림을 가득 채우는 거죠.
네.
그러면은 입안에서 먹을 때 밖으로 삐져나올 정도로 크림을 넣어줍니다.
네. 네. 이렇게 하면 잘라서 넣어도 되고, 구멍 뚫린 데를 이제 구멍 뚫어서 넣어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다 구멍을 뚫려서 옆구리나 밑에 구멍을 뚫어서 크림을 그대로 이어, 이어주는 수도 있고요.
네. 네.
조금 전 같이 위에를 잘라서 이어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 식혀놓으면 되나요? 아니면 조금 더 식혀야 되나요?
예, 예, 조금 이제 슈가 완전히 식어야 되겠죠. 어, 좀 식어서 크림을, 예, 그렇습니다.
뜨거우면 아무래도 크림 넣기가 불편할 테니까요.
또 뜨거울 때 여면 안 되죠. 어, 그 슈는 완전히 식었을 때, 크림도 완전히 식었을 때, 예, 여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군요.
예.
네. 와, 지금 크림이 다 식었는데요.
예, 다 식었죠. 예.
이걸 이제 짤주머니에 넣어서 슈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예. 예, 그런데 이 크림을 이렇게 잘 매끄럽게 풀어줘야 되겠죠. 이제 열, 여기 전에.
네, 짤주머니에 넣기 전에 한번 저어서 풀어주고요.
예, 예, 여기 전에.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그 가정에서 젓가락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아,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내준 다음에, 예, 아주 재밌죠?
네. <laughs> 네, 네.
아이들하고 같이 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넣겠습니다. 선생님 크림 넣으시죠.
예, 예. 그럼 저는 크림 엿으로 할게요.
네.
항상 이거는 위생에, 예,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네.
또 만들어, 예, 예, 그러죠.
왜요? 크림은 잘 변질이 되나요? 어.
그리고 만드는 다음에 바로 드시도록 하고요. 음, 냉장고 믿지 마시고 바로 드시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어. 슈크림은 만들어서 바로 드시는 게 좋겠네요.
예. 조금 전에, 예, 구멍 뚫어 놓은 데다가 엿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서요.
네.
이렇게 끼워서 크림을 이렇게 짜 였습니다. 다 짜, 이제 짜면 이렇게 나올 정도로 이렇게 짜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슈가 파우더를 조금 뿌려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양이, 아, 아니면 좀 이쁜 모양을 만들어서 드시는 게 좋겠죠.
네, 살살 살살 뿌려주니까 또 색다르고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그래서, 예. 시식을 해보실까요?
야, 먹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예쁜데요.
예, 그렇죠.
제가 이거 먹어볼게요.
예.
어, 무겁네요. 아까 슈 만들었을 때는 가볍더니 크림이 가득 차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크림이 가득 차서요.
음, 어.
입안에서 사르르 녹을 거예요.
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크림이 정말 가득 들었거든요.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맛있고요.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laughs> 정말 이번에 살짝 먹는 슈크림.
예.
아이들 만들어주면 정말 좋아하겠습니다. 요리 비결 확인하시고 한번 집에서 시도해보세요.
부드럽고 달콤한 슈크림. 밀가루와 우유, 버터 등을 한꺼번에 끓여주면 구웠을 때 속에 구멍이 있는 슈를 만들 수 있는데요. 끓일 때 밀가루를 완전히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슈 안에 커다란 구멍이 생기거든요. 반죽 위에는 아몬드 크림을 만들어 얹어보세요. 구웠을 때 모양이 잘 잡히고 퍼지지 않는답니다. 슈 속에 넣는 카스타드 크림은 부드럽고 찰기가 있는 것이 생명인데요. 재료를 체에 내려 혼합해야 확실하게 부드러워지고요. 약한 불에서 저으며 끓이다가 바로 찬물에 식혀주면 더욱 찰기가 생겨 쫀득해진답니다. 부드럽고 달콤해서 누구나 좋아하는 슈크림. 집에서 한번 만들어보세요.
네, 입안 가득히 바닐라 향이 아주 맛있게 퍼지는 슈크림 오늘 만들어봤습니다. 뭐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좋아할 것 같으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슈크림 얼마나 비싸요. 근데 이거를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선생님, 내일은 어떤 메뉴예요?
네, 내일은 고구마 케이크입니다. 일반적으로 고구마 케이크들은 많이 하시는데 아, 저희들이 하는 방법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고구마 케이크를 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특히 여성분들이 고구마 케이크 요즘에 참 좋아하시잖아요. 내일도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